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1 경제 독립TV입니다. 자, 긴급 속보를 전해드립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를 해서 간밤에 난리가 났었는데요. 자, 국회에서 비상계엄 190명 해제 동의안이 표결이 되어서 통과가 되어서 지금 해제 요청서가 전달이 된 상황입니다. 자, 추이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사태는 안정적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경제 독립을 꿈꾸고 테슬라와 비트코인 등 국내 주식에 투자하신 분도 많을 텐데요. 아마 많이 걱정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 위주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차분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오늘 이 내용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미 긴급속보로 말씀드린 사태는 여러분이 아실 거고요. 자, 이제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이 시점에서 나의 소중한 경제독립 씨앗, 자산을 어떻게 지키느냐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으로 주요 자산에 대한 동향을 좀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테슬라 주식은 외국에서 거래가 되는 거죠. 나스닥에서 거래가 되기 때문에 자, 349달러 안정적으로 거래가 되고 있고, 이번 비트코인 간밤에 업비트하고 빗썸으로 거래하셨던 분들은 국내 시장이다 보니까 비트코인이 급락을 했는데 다시 가격은 회복을 했습니다.
긴급 뉴스가 왔습니다.
그래서 1억 3,500만 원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좀 안심하시길 바라고요. 자, 쉽게 섣불리 행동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3번 엔비디아 139달러 부합 수준으로 거래가 되고 있고, 팔란티어 71달러, 아이온큐 32달러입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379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한마디로 여러분이 국내 주식시장은 개장 여부는 뭐 잠시 뒤에 결정이 되겠지만, 어쨌든 오늘은 이 비상계엄 충격 때문에 시장이 혹시 국내 시장이 개장되더라도 여러분이 이런 때는 거래를 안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안정된 다음에 차분하게 조치를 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게 국내 투자자들한테 하는 조언이고, 자, 미국 주식 테슬라나 여러 가지 엔비디아 외국 주식 거래는 국내 거래 한국 거래소를 통한 외국에서 거래되는 주가이기 때문에 한국의 상황에 조금 영향은 있겠지만 국내 시총 주식 거래소처럼 영향을 받지는 않는다는 점, 차이점을 좀 알아두시고요. 또 한 가지는 만약에 지금 뭐 해외 주식을 매도한다 그러면은 환율이 급격히 올라갔죠. 그런데 이제 그 환율이 올라가면 이제 예를 들어서 테슬라 주식을 매도한다 그러면은 달러로 그 통장에 들어오니까 환율이 올라가면 단기적으로 이득을 볼 수 있겠지만, 이 역시도 그 환율이 안정이 되어 간다면은 역시 여러분이 지금은 아무것도 행동을 안 하고 추이를, 사태가 진정되기를, 완전히 안정되기를 기다리고 행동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를 해 주시고요. 자, 환율을 보면 지금 그 국회에서 그 계엄 해제 요구서가 이제 그 통과가 되어서 환율이 안정을 찾았는데 지금 1418달러 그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1달러에 1418원에 거래가 되고 있죠. 자, 기사를 좀 살펴보면 비상계엄으로 환율 2년 만에 급등, 자산가격 폭락했다. 자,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지금 간밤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자, 오늘 개장 여부는 어쨌든 이제 오전을 좀 지켜봐야 되고, 만약에 급속도로 안정된다면 개장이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사태가 완전히 안정화될 때까지는 이렇게 폭락 폭등장에서 섣불리 기회를 뭐 보거나 이렇게 그 투매를 하거나 이럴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럴수록 여러분이 올바른 판단을 하지 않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금전적인 손실을 당할 수 있다. 이 점을 꼭 챙겨주시고요. 자, 지금 그 경제부처 관련한 그 최상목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그리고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 이복현 금융감독위원장, 김병환 금융위원장이 긴급 거시경제 회의를 하는 모습이니까 조금 믿고 기다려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추이 지금 계엄사령부 포고령 윤석열 대통령 10시 반쯤에 전일 그 비상계엄 선포했고, 그리고 나서 국회의원들이 국회에 모여서 190명이 전원 동의로 비상계엄 해제 요구서 통과가 되었고, 그게 이제 전달이 된 상황입니다. 추이를 지켜보고 지금 안정되고 있다. 자, 해제 요구 의결에 안정이 되고 있다. 계엄 선포에 환율 뛰고 주식 급락했는데 이건 곧 안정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환율이 폭등했을 때 1442원까지 이제 급등을 했는데, 여기서 우리가 차분하게 그 지켜보시면은 해외 주식에 투자하는 거는 이제 이렇게 환율이 여러 변수에 의해서 1,500원에 가까워질 때, 또는 뭐 예전처럼 2,000원에 가까워진다 그러면 국내에선 불행한 일이 생겼지만 이제 나의 자산, 해외 주식 투자의 자산은 사실 가치는 올라가는 건데, 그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는 이런 일이 절대 벌어질 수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그렇지만 어쨌든 그 경제 논리로 보면은 국내 시장에 뭐 예를 들어서 삼성이나 다른 여타 국내 주식은 국내 정세에 더 영향을 받는 거고, 테슬라 등 해외 주식은 이제 해외 글로벌 시장의 여파, 예를 들었으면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런 거에 여파를 더 받다 보니까 그 상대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거는 조금 포트폴리오를 국내 주식도 좋지만 해외 주식도 글로벌 그 top 10 위주로, 가급적 1, 2등 위주로 이렇게 포트폴리오 좀 분산해 놓는 게 그 나의 자산을 좀 지킬 수 있는, 그리고 환율 급등에 따른 자산가치 하락을 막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비상계엄은 박정희 대통령 서거 때 11.6 때 있었고, 요번에 비상계엄은 45년 만에 발동이 되었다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고, 국가적으로 참 불행한 일이고, 자, 이런 일을 여러 가지 뭐 원인이 있겠지만 거기에 대해서는 일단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나라가, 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 그리고 일론 머스크 도지위원회, 국가혁신위원회처럼 요즘같이 전 세계가 어려운 상황에서 똘똘 뭉쳐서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자칫 이번 일을 계기로 여러 가지 자산시장의 후퇴, 국가 신뢰도 하락, 또 여러 가지 정치적인 불안정 이런 것 때문에 누가 다음 뭐가 된다 하더라도 정말 국민을 위한 그런 사람이 나와야 되는데 정말 걱정이 앞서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차분하게 마음을 가라앉히고 이 또한 지나갈 건데요. 대한민국 국민은 위대한 국민이고 여러 가지 이제 역경을 헤쳐나가기 때문에 분명히 지나갈 건데, 중요한 거는 지나가도 결국은 이걸 교훈 삼아서 이제 나 자신과 나의 소중한 자녀들, 내가 경제 독립을 어떻게 쟁취해야 될지에 대한 명확한 로드맵이 없다면 역시 앞으로 뭐 3년, 5년, 10년이 지나도 우리는 경제 독립을 이룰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런 점을 차분하게 짚어보는 하루가 되셨으면 합니다. 자, 테슬라 주가가 이제 349달러, 지금 약 8달러 정도 내렸는데 2.2% 내렸는데, 이 가장 큰 이유는 지금 142조 원까지 뛴 머스크의 스톡 옵션 보상안이 미국 법원 맥코믹 판사 델라웨어 법정에서 또 한 번 불허가 되면서 정말 이것도 상식 밖의 판결인데요. 자, 대법원까지 결국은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였습니다. 자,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머스크의 스톡 옵션 보상안이 델라웨어 법정 맥코믹 판사에서 지급 거절이 됐죠. 그래서 다시 한번 테슬라 주주들에게 투표를 거쳐서 72% 압도적인 찬성으로 가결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주주의 어떤 가치는 무시가 되고 법원 판사에 의해 가지고 이렇게 또 불허가 된 안타까운 현실을 보고 있는데, 이미 시장은 이제 이거를 많이 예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충격은 생각보다 덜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테슬라 주주분들이라면은 조금 안심하시고 지금 많은 호재가 기다리고 있고, 또 국내 상황과 크게 영향이 없이 조금의 영향은 있겠지만 어쨌든 테슬라 경제 독립 씨앗 큰 이상은 없다, 이렇게 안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머스크는 방금 X에 한국 계엄령 사태에 대해서 와우 충격적이다 이런 이제 리트윗을 올렸는데 브레이킹 뉴스에 따라서 이런 이제 답글을 달은 겁니다. 차분히 한번 지켜보시자고요.
자, 비트코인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투자자들 간밤에 또 큰 충격에 투매하신 분이 없었으면 하는데, 업비트 기준으로 굉장히 떨어졌죠. 8천만 원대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다행히 원상태를 다 회복한 상황입니다. 지금은 좀 안정화되고 있으니까 좀 사태를 지켜보시길 바라고, 비트코인은 그 4년 반감기 주기로 이제 그 디지털 암호화폐로서 그 대장주죠. 이 비트코인은 물론 한국의 충격이 이제 한국도 3대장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충격이 그 일시적으로 올 수는 있겠지만, 역시 그 전 세계적으로 비트코인의 그 모든 컴퓨터를 중단시키지 않는 이상은 없앨 수 없는 존재. 그리고 이미 시총이 3조에 육박하는 규모로 컸기 때문에 그 한국 시장과 크게 약간의 영향은 있겠지만 이 역시도 견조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다만 이제 그 업비트나 빗썸에서 투자했다면 이제 그 거래 폭증이나 이런 그 시장의 이상 징후에 따라서 거래 정지라든지 기타 뭐 일시적인 그 트래픽이 몰리면서 이제 그런 장애는 있을 수 있겠지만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자, 이제 비트코인 좀 알아봤고, 비트코인이 이제 간밤에 보면은 이렇게 그 일일 거래량 계엄령 선포 이후에 급격히 이제 8,800만 원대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비상계엄 당시에 그 비트코인은 30% 급락을 했죠. 자, 이 비트코인의 특성 여러분 잘 알고 계셔야 되는데, 이렇게 24시간 거래가 되다 보니까 큰 충격이 왔을 때, 전쟁이나 방금 오늘 그 이런 사변이 일어났을 때는 이렇게 20, 30%까지 폭락할 수 있습니다. 순간적으로. 그게 이제 비트코인의 역으로 장점이기도 한데요. 어쨌든 이 자체를 없앨 수는 없기 때문에 너무 그 쉽게 뭐 금방 팔아야 되나 이런 결정 내리지 마시고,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하세요, 여러분. 일단은 사태가 안정될 때까지 잘 관찰하시면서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그 11일, 그러니까 지난밤 11시 직전, 바로 그 비상계엄 선포하고 나서 비트코인이 8,800만 원까지 폭락을 했다가 다시 5분여 만에 1억 3천만 원대로 돌아왔죠. 자, 여기서도 말씀드렸지만, 거듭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어떤 시장의 그 비정상적인 사태에 우리가 부화뇌동해서 매수하거나 매도하는 거는 뭐 순간적인 이득을 잠깐 볼 수도 있겠지만 정말 운이 좋다면 대부분의 경우는 큰 피해로 이어지니까 사태를 잘 지켜보셨으면 합니다. 자, BTC 뉴스인데 이제 그 결론은 오늘 증시 운영은 아직 미정인데요. 일단 섣부르게 행동하지 말고 국내 주식 투자자들 일단 상황을 지켜보면서 차분하게 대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주요 종목 그 시세 한번 알아보죠. 자, 비트코인은 1코인 기준으로 1억 3,200만 원 지금 안정돼 있고, 이더리움이 495만 7천 원, 리플이 3,502원, 테더가 1,392원, 솔라나가 31만 4,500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거래 상위는 지금 리플이 최근에 약진을 하고 있죠. 3,495원이고 비트코인이 1억 3,200 3등을 달리고 있고, 도지코인이 563원으로 거래량 순위로 1, 2, 3, 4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은 490만 9천원으로 지금 한 10위 정도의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시총 규모를 좀 살펴보죠. 비트코인은 2666조고요. 자, 그 이더리움은 607조, 리플이 최근에 급등하면서 솔라나 테더 제치고 202조로 3위, 전세계 시총 3위로 지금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도지코인, 일론 머스크의 밈코인이죠. 지금 84조까지 올라왔고, 이 도지코인은 이제 가능성이 뭐 X 계정에 결제 시스템이 도입된다면 이 도지코인이 들어갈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계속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정부의 정부 효율화위원회 수장 일론 머스크가 임명이 되면서 그 이름이 DOG, 도지이기 때문에 밈코인으로서 전 세계인의 사랑을 지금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긴급으로 해외 주식, 경제독립 씨앗으로 테슬라 주식, 비트코인, 또 뭐 도지코인 여러 가지 시장 상황, 환율, 그리고 지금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현명한 판단을 내려야 나 자산이 손실되지 않고 이런 사태를 무사히 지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긴급 방송으로 좀 전해드렸습니다. 자, 한마디로 마음이 무겁습니다. 자, 이런 그 불행한 사태가 안 일어났으면 제일 좋았겠지만 결국은 일이 벌어진 거고, 국민 한 사람으로서 이제 차분하게 그 전 국민의 그런 어떤 걸 믿고 그 지켜보는 수밖에 없는데요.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고, 사태는 급속히 지금 안정이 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이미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여러 가지 그런 급변 사태에서 높은 국민성과 그 뛰어난 국민으로서의 그 자질을 전 세계에 보여주면서 민주주의를 지켜온 국민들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믿어 의심치가 않고요. 다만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번 사태 잘 정리가 그 좋은 방향으로 되겠지만 결국은 이제 정치는 개인의 경제 독립, 요즘 전 세계를 봐도 여기에 크게 도움이 되는 거는 별로 없죠. 물론 이제 다음에 정말 그 훌륭한 분이 나와서 잘 대한민국의 리더십을 발휘를 해주면 더없이 좋겠지만, 재계도 마찬가지고 뭐 그거는 제가 뭐 일개 개인이 알 수는 없는 일이지만, 여러분 그 지난 4, 5년을 되돌아보면 어떤 사람이 리더십을 행사하느냐에 따라서 그것도 이제 국민이 그걸 선택을 했지만, 결국은 여러분 삶이 얼마나 나아졌는지를 잘 되돌아보신다면은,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그 개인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한마디로 말씀드리고 싶은 요점은, 주변 상황은 갈수록 이제 어려워지는 거죠. 대한민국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미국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각성을 해야 될 부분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인데, 이 나 자신의 꿈을 현실로 만들고 경제 독립을 이루는 거는 생각보다 어려울 수가 있는 거죠. 그거를 내가 주위에 부하내동하기보다는 내 줏대를 가지고 신념을 가지고 여러분이 어떤 올바른 판단을 하고 올바른 경제 독립 씨앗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일반 그 소시민이 가지고 있는 시간과 그 시간 그리고 작은 종잣돈, 이거를 어떻게 우리가 경제독립 씨앗으로 알차게 키워가는지는 바로 여러분의 선택에 딸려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이번 사태를 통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디 쪽에 쏠리기보다는 나 자신을 좀 냉철하게 되돌아보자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이런 거를 계기로 해서 앞으로 3년, 5년, 10년을 정말 내가 어디에 휩쓸리고 어느 쪽에 뭐 치우치고 이렇게 어떤 의사결정을 내리면 나 자신도 불행해지는 거고 내 자녀들도 말할 것 없고요. 그거는 뭐 이미 역사가 반복해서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우리가 꿈을 이루는 데 있어서 경제 독립은 매우 중요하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요번 사태가 조금 잘 진전이 잘 좋은 방향으로 해결이 되길 바라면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런 일을 바라면서 여러분 역시도 이번 일을 계기로 자신을 한번 돌아보고 이런 혼란스러운 때에 여러분의 소중한 그 자산을 잘 지키면서 3.1경제독립TV 경제독립운동가 신동일 소장과 함께 잘 버텨나갔으면 합니다. 자, 오늘은 마음이 상당히 무겁습니다. 자, 지금 똘똘 단합해서 이 어려운 난국을 헤쳐나가도 될까 말까 한 그런 상태에서 국민들이 모두 마음 아프게 이 장면을 지켜볼 것 같은데요. 앞으로 좀 더 대한민국이 과거의 어떤 그 부지런함, 그리고 단합된 힘, 그리고 국민이 다 똘똘 뭉쳐서 정말 한강의 기적을 일으키고 지금 뭐 일론 머스크 같은 그런 혁신적인 기업가들 많이 나와서, 그리고 또 올바른 바른 리더십을 가진 사람들이 앞으로 많이 배출이 돼서 정말 대한민국이 여기서도 후퇴하지 않고 성장률 1% 정말 참담한 그런 상황이죠. 더 싸우지 말고 정말 지금이 마지막 기회다 생각하고 다시 한번 도약하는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가져보고요. 여러분 오늘 하루 담대하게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또 그 중요한 이슈 생기면 가급적이면 가능하면 매일 방송으로 찾아볼 테니까 좋은 댓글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여러분 오늘 하루 잘 견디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적을수록 적어집니다. 적을수록 적어집니다. 적을수록 수많은 경제 고민이 적어집니다. 경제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인 우리. 다이어리에 따라 구체적인 계획들을 적어나가며 우리 모두가 경제 독립을 할 수 있는 그날까지, 더 나아가 각자의 꿈을 이루는 그날까지 나의 첫 번째 경제 다이어리, 마이라이프북과 함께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나의 첫 번째 경제 다이어리, 마이라이프북.
Best words you could possibly hear 20 seconds away from liftoff.
T minus 5, 4, 3, 2, 1. We have liftoff.
Vehicle is pitching downrange. Booster after chamber pressure nominal.
An even cooler catch. Thank you for watching, but we're going to leave you with an awesome recap of what has been the most epic day.